안녕하십니까. 한경봉, 한경봉 의원입니다. 본 의원의 오 분 발언은 어쩌다 이런 일 팔, 보조금은 눈먼 돈인가 입니다. 지방 보조금은 눈먼 돈입니까? 아닙니다. 바로 혈세입니다. 정부는 내년도 예산 편성 시 부적절한 지방 보조금을 폐지, 삭감 및 통폐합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지방 보조금을 다른 용도로 사용하거나 거짓 신청 혹은 그 밖의 부정한 방법으로 지방 보조금을 교부받는 행위는 치명적인 범죄입니다. 그런데 이게 웬일입니까? 이천이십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까지 평통 군산시협의 보조금 지원사업 추진 실적 보고서는 충격 그 자체였습니다. 첫째, 나무와 트리에 뜨개 옷을 입히고 차를 마시면 통일이 됩니까? 이천이십일 년 손뜨개 평화트리 점등식에 실값으로 이백오십만 원을 지출하였고, 이천이십이 년 은빛 평화의 길 지정 기념식에 실값으로 백육십팔만 팔천 원을 지출하고 다도체험 비용으로 칠십만 원을 군산 차인회에 지급하였습니다. 구시청 광장의 트리와 은파 호수공원 나무에 옷을 입히고 다도체험을 하는 것이 평화통일 자문입니까? 이천이십일 년 트리 점등식에 사용했던 손뜨개 제품을 세탁해서 이천이십이 년 평화의 길에 재사용해놓고 다시 실값을 지출하는 것은 어떻게 설명해야 합니까? 둘째, 실종신고가 필요한 참석자들입니다. 분기별 회의와 각종 행사에 참여한 참석자의 명단만 있을 뿐 참석자의 서명은 없습니다. 셋째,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북한 이탈 주민과 함께하는 김장 나눔의 보조금 지출은 약 이백구십만 원이었습니다. 그런데 김장김치를 제공받은 주민에 대한 내역과 서명도 없습니다. 도대체 누구에게 김치를 나누어졌단 말입니까? 넷째, 수해복구지역 봉사활동은 팔월 십칠일임에도 불구하고 다음날 십팔 일 오후 세 시에 식사비를 지출하였습니다. 전북지역 자문위원 연수때도 계획에도 없는 저녁 식사를 하였고 이를 행사비 내역으로 위장하여 지출하였습니다. 다섯째, 바닥 그림에 흘린 혈세는 어떨까요? 이천이십일 년 평화통일 행사에 이천만 원의 보조금을 지출하였습니다. 바닥 그림에 삼백삼십만 원을 사용한 것도 모자라 이천이십삼 년 보수공사에 백만 원을 지출하였습니다. 참 어이가 없습니다.
여섯째, 연임되는 낭비벽입니다. 백옥경 평통 군산시협회장은 이천십구 년에 이어 이천이십일 년에도 회장을 연임하였습니다. 그런데 이천십구 년 이취임식 비용으로 삼백팔십만 삼천이백 원, 이천이십일 년도 이취임식 비용으로 이백구십삼만 오천 원, 총 육백칠십삼만 팔천이백 원의 보조금을 지출하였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당시 코로나 거리두기 강화 방침에 반하여 호텔 두 개 홀 대관비로 백만 원을 지출하였고, 정부의 코로나 거리두기 강화 시기에 편법을 동원해, 동원하면서까지 회장 연임식을 하는데 굳이 이백구십여만 원을 지출할 필요가 있었겠습니까? 그런데 말입니다. 정부의 코로나 거리두기 강화 시기에 단체로 식사를 못하게 하자 현 군산시 의원이 대표로 운영하는 미다원에서 식사 대체품이라는 말도 안 되는 명목으로 구십만 원을 지출하였습니다. 일곱째, 이천이십삼 년 여행사 리베이트입니다. 베트남과 캄보디아 선진지 견학을 위해 A여행사와 일 인당 백구십오만 원에 계약하였습니다. 그리고 참석자 열아홉 명의 단체 통장으로 일 인당 이십만 원씩 삼백팔십만 원을 리베이트하였습니다. 리베이트 의혹이 농후한 대목입니다. 그리고 본 의원이 동일한 내역의 견적서를 받아본 결과 백삼십만 원이면 계약할 수 있는데 내 돈이 아니라고 어떻게 백구십오만 원에 계약을 합니까? 적폐는 눈을 멀게 합니다. 혈세가 줄줄 새는 지방보조금에 대한 충격과 더러운 눈먼 돈은 근절되어야 합니다. 나무와 트리의 뜨개옷, 행방불명된 지출품의서, 실종신고가 필요한 참석자들, 바닥 그림에 흘린 혈세, 연임되는 낭비벽, 그리고 여행사의 리베이트에 대한 지적은 법과 원칙으로 대응해야 마땅합니다. 끝으로 시민들이 체감할 수 있는 깨끗한 보조금, 집행 대책을 마련하고 강경하게 특별 감사와 수사를 촉구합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